온 나라의 다정한 동무들 안녕하십니까? 우리 둘이 즐겨 기다리는 옛말할아버지 시간입니다. 모두들 텔레비전 앞에 모여들으십시오. 오늘은 옛말할아버지가 조국 해방전쟁 승리기념관에 왔습니다.
자, 영웅들입니다.
할아버지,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영웅이 몇 명이나 나왔습니까?
지난 조국해방전쟁 삼 년간에 육백십팔 명의 영웅이 나왔습니다.
이 아저씨는 강화욱 영웅, 강호영 영웅 아저씨구나.
예, 강호영 영웅 아저씨입니다. 이렇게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우리 인민군대 아저씨들은 조국을 위해 한 목숨 바쳐 용감하게 싸웠기 때문에 우리의 위대한 승리를 이룩할 수 있었고 미제의 거만한 콧대를 꺾어놓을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우리나라를 상태보겠다고 침략전쟁을 일으킨 미제 승냥이 놈들은 아침은 해주에서 먹고 점심은 평양에서 먹고 저녁은 신의주에서 먹게 될 것이다 하면서 삼팔선을 넘어서서 우국 밀고 올라왔습니다. 조선을 고깃덩이처럼 삼켜버리고 말 테다. <laughs> 이 사령관 놈은 사기가 나서 띠리띠띠 띠리띠띠 하면서 엉치춤까지 추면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이놈의 꿈은 헛된 꿈이었습니다. 딘 사단장이 인민군대한테 포로됐습니다. 뭐? 뭐라고? 딘은 미국에서 싸움을 제일 잘한다는 상승사단의 사단장이다. 백년의 전쟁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 미국의 사단장이 포로되다니 그건 믿을 수 없다. 그러자 육군 장교놈은 딘 사단장 놈이 대전시에 들고 있댔는데 갑자기 인민군대가 들이닥치니까 이놈은 너무 무서워서 갈팡질팡하다가 왕별단체 놈의 옷을 벗어던지고 쫄병 놈의 옷을 갈아입고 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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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다가 걸어댔다고 했습니다. <laughs> 이때 육군 장교놈은 저 비행대 때문에 우리 육군이 녹아났습니다. 닥쳐!
인민군대 총알에 맞을까봐 비실비실 뺑소니를 치는 주제에 여기 와서 야단이야? 이 멧돼지 같은 놈아! 키꼭다리 공군 장교놈이 찔뚝 찔뚝하면서 나오는데 늑다리 해군 장교놈이 들어서는 것이었습니다. 이 해군 장교놈은 사령관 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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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야야만 했습니다.
할아버지, 왜 사령관 보고 야야 했습니까?
미친놈이 아닙니까?
미친놈이 아닙니다.
야, 야 이놈아, 너 감히 사령관 보고 야야가 뭐야? 야야가!
각하 보고 야야가 아니라 야, 야단났단 말입니다. 우리 중순양함이 인민군대 어뢰정한테 주워맞고 바닷속에 꼴깍했습니다. <laughs> 우리나라를 단숨에 삼켜보겠다고 우쭐대면서 쳐들어왔던 미제 침략군 사령관놈의 말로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할아버지, 최근영 동무가 병영 쫄딱 노가지를 읊어보겠답니다.
쫄딱 녹았지. 아침은 해주에서 먹겠다더니 먹었니? 먹었니? 어디 말해봐. 인민군대 불멸하게 벌벌 떨면서 도망치다 서울에서 서서 먹었지. 점심은 평야에서 먹겠다더니 먹었니? 먹었니? 어디 말해봐.
차라리 하루살이가 눈에 들어가 눈물이 난다고 해야지. 순간 하루살이들이 쿨라쿠의 눈앞에서 사라지며 비웃었습니다. 비열한 놈! 패전장군 쿨라쿠는 글쩍글쩍하며 눈물만 흘렸습니다.
<laughs> 자,
야, 까마귀들이 새까맣게 몰려왔구나.
저거 까마귀가 미국놈의 살점을 뜯어먹으나?
<laughs>
이놈아, 네 이름은 대체 어떤 놈이길래 머리를 숙이고 서있니?
예, 예, 예. 마, 말하겠습니다. 난 조선전쟁에 참가했던 미 해병대 일사단장 스, 스미스입니다.
이 부동자가 남아 내려면 우리 우리 인민군대 아저씨들한테 몇 놈이나 대주니?
우리 미군만 죽은 게 사십만 오천사백구십팔 명이나 됩니다. 이, 예, 잘못했습니다. 눈이, 눈이.
그럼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